책임님.
네?
아니, 책임님 이렇게 하시면 곤란하죠.
왜?
아니, 언제나 늘 완벽하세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하지만 단 한 가지. 이 완벽한 사업계획서에서 빠진 단 한 가지. 바로 워크숍.
워크숍이요? 워크숍은 애초에...
알죠. 하지만 아시죠? 저희가 이 사업계획서에서 있는 일만 할 수 없는 거.
아, 네.
아, 이번 워크숍까지 개최해 주시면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.
아유, 그럼요. 저희가 해야죠.
역시 우리 김 책임님. <laughs> 직무 관련자에게 자신이 소속된 기관의 의무 또는 부담의 이행을 부당하게 전가하지 않겠습니다.
우월적 지위에 있는 사람이 권한을 남용하여 사실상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부당한 요구나 처우, 갑질. No way!